안녕하세요. 박수선바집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어떤 texture pack을 한번 해봤는데요. 네, 그 텍, 텍, texture pack을 알려드릴 건데요. 네, 보시다시피 이거는 그냥 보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예, 어, 이게 다 하늘색으로 보인, 이게 하늘색으로 보이고요. 이게 하늘색으로 보이죠. 아래 걸. 그리고 어 뭐냐면 이게 나뭇잎이 흔들립니다. 지금. 아, 렉 심해. 그리고 또, 어, 요런 거는 다 이렇게 진짜, 진짜 같고요. 네, 특히 이거하고, 이거하고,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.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로, 어, 다이아몬드가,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로 진짜 이렇게 됐습니다. 진짜 신기하죠, 이게. 어떤 texture pack이라는데요. 제가 한번 설치해봤습니다. 네, 한번 제 친, 어, 사파리가, 사파리가 한번 알려줘, 알려줘서 해봤는데요. 진짜 좋습니다, 이게. 음, 진짜. 음, 완전 좋고요. 여기, 여기 있네. 네. 음, 완전 좋습니다, 진짜. 빵까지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빵을. 들면 이렇게 돼 있지만. 오, 진짜 신기하죠? 그리고 또 칼, 삽, 곡괭이, 도끼. 보시면 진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신기한 그런 texture pack 같아요. 이건 texture pack 속이에요. 그리고 기, 기찻길도 보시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무들과 버, 꽃, 그 다음에 기찻길, 나무, 풀 이런 게 진짜 다 신기하죠? 어, 제가 한번 광물을 소환해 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광물 왜 안 되지? 이상한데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아, 이렇게 하고요. 어, 음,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다운해보세요. 만 제작자 진짜. 어, 어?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안, 안 돼, 안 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어떤 사람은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오류가. 그리고 또 어, 어떤 거냐 하면은 음, 렉이 좀 심해요.
내기.
아니죠. 지금 방송 찍어서 렉이 심한 거고.
어쨌든 음, 이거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은 댓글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고 하세요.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말, 미리 말씀하는데 댓글로 하고, 음, 이거 어떻게 설치하냐요? 어, 여러분들 인터넷에 마인크래프트 텍스처팩이라 쓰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또 거기서 첫 번째, 두 번째가 있어요. 여기 위에에서 아래 거기 클릭하, 터치하시면 뭐, 어, 그걸 보잖아요. 그러면 구름하고 처음 배경은 구름하고 하늘 그렇게 돼 있잖아요. 거기서 설, 어, 거기 파일을 줄 겁니다, 아마도. 그러면, 어, 여기, 여기 들어가서 런처 설정에 들어가시잖아요. 그럼 텍스처 팩 있어요, 이게. 이걸 오케이 해주시고, 아마도 디오더블유 파일에 들어가시면 될 겁니다, 아마도. 디오더블유 파일 보시면 이게 율로에 있습니다. B 이렇게. 그러면, 음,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러분 다 아시겠죠, 이제? 네. 자, 이제, 어, 방송 마칠라는데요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그럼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지금까지 북선바티비였습니다.